커피 한 잔 먹기 힘들지? 저 보인다, 서울웨이브센터. 좀만 좀만 버텨.
아, 나 죽겠어.
좀만 버텨. 하프 뛸래요?
아, 싫어.
자, 벌써 5km. 6km, 10km 남았습니다. 7km, 8km, 9km, 10km.
저는 최고거리입니다.
뭐 한다고?
저는 최고거리라고요. 나 저기 살고 싶어.
네, 아이유 집도 지나가고요.
나 저기 살고 싶어.
네, 못 들은 척. 11km. 파이팅! 5km 남았다.
파이팅!
여기까지 왔습니다. 13km. 진짜 다 왔다. 3km. 동호대교 지나갑니다. 다리 2개 남았습니다. 14km. 다 왔어. 2km. 지금 뛰는데 사실 반대편에서 누가 Joeboltt 화이팅 외쳐주셔서 잘못 들었나 했는데 저 알아봐 주시고 인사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한남대교 진짜 1km도 안 남았어. 화이팅. 그러니까 화이팅. 다 왔다. 오늘의 목적지인 저 스버 서울웨이브센터 스버 카페에 가려고 지금 집에서부터 뛰어온 건데 지금 저기서 건물이 보이기 시작했고 현재 15km.
싫어.
다 왔어, 다 왔어.
커피 한 잔 먹기 힘들다.
<laughs> 다 왔어, 다 왔어. 힘내. 다 왔어. 네, 오늘의 목적지인 서울웨이브센터 저기 스타벅스가 있는데 저기서 한번 커피 마셔보고 싶었는데 view가 좋아서 그래서 와이프랑 같이 뛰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16km 조금 안 되는 거리였고요. 제가 이제 다 와가고 와이프는 처음으로 10km 남아서 현재 최장거리 러닝 중입니다. 와이프의 최장거리 10km를 넘는 첫 거리입니다. 축하해.
커피 한 잔 먹기 힘들지? 저 보인다. 서울웨이브센터. 좀만 좀만 버텨. 좀만 버텨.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어. 저기 앞에서 끄면 돼. 다 왔다.
15.6km야.
고생했어. 오늘의 목적지인 서울 웨이브 아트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아, 힘들어.
최장거리 축하해. 15km.
15.6이야.
그랬어?
아, 나 힘들어.
아, 고생했다. 가자. 고생했어. 다리 괜찮아?
나 지금 못 걸어. 고장났어. 항상 다리 못 필요.
다리 바꿔야 돼? 여기 올라오고 지금 15.6km. 조심해, 계단 힘들 거야. 다리가 없겠다, 근데. 일단 여기 하나 놨다.
여기 앉을까?
일단. 아이고.
좀 덥다.
이거 괜찮은데?
여기 좀 괜찮아.
와, 그래도 거리
진짜 많이 뛰었어. 나
이만큼 뛴 거야, 이만큼.
진짜 엄청 많이 뛰었어.
잘했어.
살다 살다 이렇게 많이. 맞다, 435.
먼저 가, 구경.
갑니다. 밥 두 그릇 먹자. 많이 먹자.
뭐야? 핸드폰이에요? 아니, 카메라인데?
네, 저희만 먹는 거 찍으려고. 네, 맛집이라서.
그런 것도 하는구나.
네. <laughs> 카메라예요.
이게 그러니까 카메라네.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이렇게. 네.
달리기 하고 밥 먹을 때 제일 맛있잖아.
달리기 하고 원래 제일 맛있는 게 삼겹살이랑 그냥 백반이야.
김치찌개도 주고 된장찌개도 주고.
그러니까 러닝벨트는 내가 봤을 때 많이 써봤는데 이게 최고야.
왜?
컴프레스포트 거. 근데 이게 나 같은 경우는 여기에 고프로 놓고 핸드폰 넣을 때는 여기 핸드폰 놓고 여기 뒤에 가끔 물 넣을 때 있고 그리고 여기 옆에 빈 공간에는 에너지 젤 최고야.
응, 응,
저번 풀 코스 때도 이걸로 뛰었고. 그러니까 이 버클형은 뭔가 여기 배에 자국 남고 해서 난 이런 게 좋더라.
응. 맞아, 불편하지. 그런데 나는 버클형인데?
이거 살래?
아니, 싫어.
내가 팔게.
아니야.
10만 원.
싫어.
맛있겠다.
됐다. 반찬 많아서 오빠 좋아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국물 한번 먹어야겠다.
잠깐만. 운동하고는 이런 게 최고야.
백반 아니고 삼겹살이 제일
응. 맛있어?
어우, 좋다.
약간 그런 청국장 맛이야? 그냥 된장찌개 맛이야?
시골 된장. 달리고 먹으니까 맛있지?
응. 깻잎 빼줘.
깻잎 논쟁이야?
나는 빼줘야지. 음.
하나만 일단 주세요. 네.